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어디로 가고 있어요?
저희 지금 신촌 가고 있어요.
신촌을 못 가, 간만을 못 가.
왜 신촌에 가고 있죠? 저희는
신촌에 왜 가냐면요, 사진을 찍으러 가요. 하이틴 느낌으로 이렇게 찍는 거 아시죠, 여러분?
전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네.
아, 이게 약간 MZ들은 다 알 거예요.
MZ들이요?
오빠는 MZ가 아니라.
저 MZ예요. 96년생 MZ입니다.
아무튼 간에.
뭘 아무튼 간에요.
아무튼 간에.
아, 근데 오늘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전날에 너무 과음을 해가지고 조금 얼굴이 띵띵 부었어요.
응. 맞아요. 저희가 어제 막걸리랑 전을 먹었거든요. 근데 전을 저희가 직접 부쳐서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이렇게 저희가 손이 커서 요리를 할 때 너무 많이 많이씩 만드는 거예요. 또 저희가 남기는 거를 잘 못해요.
다 먹었어요.
저희 다 먹어요. 그래서 오빠는 아직도 배가 부르대요.
살 빼라 돼지야.
아, 저희 늦었어요. 빨리 가요.
늦진 않았어요? 아니, 이게 되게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잠깐만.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여긴데?
여기네?
안녕하세요. 어때요?
좋아요.
좋은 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
뭘 물어본 건데요, 그럼?
왜 이렇게 예민해?
한번 찍어볼게요. 네, 확인하시면서 이제 셀프로 계속 찍으실 거고.
더 붙어야겠네요.
네, 조금 붙어야 예쁘게 나와요. 이제 소품이랑 옆에 많이 있으니까 뭐 Y2K 느낌 나는 거 이런 거 활용해주시면 잘 나올 거예요.
아, 저희 장수는 상관없는 거예요?
네, 상관없어요. 최대한 많이 찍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롤리팝도 있고, 오, 여기 뭐가 많아.
머리띠 적용할까?
오, 잘 어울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나 이거 해줄게. 미애가 내 머리통 한 떼어. 아, 나 찐따 같아. 뭐 마음에 드세요?
전요.
표정이 너무 해맑은 거 아니야?
그러게. 왜냐면 얘도 재밌는데 얘는 내가 너무 빵떡처럼 나왔어.
뭐야, 나 이거 괜찮은데? 귀여운데?
혹시 옆에 봐드릴까요?
빵떡으로 나왔다고.
괜찮아요. 예쁘신데요? 충분히 보정으로 될 정도여가지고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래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줌마. 연예인 같다.
어때, 오빠 이거 저거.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잘 나왔다.
그리고 프로필이랑도 예쁘게 보정해서 DM으로 보내드릴게요.
아, 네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밥을 못 먹어서.
기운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지금 뭐지? 반포 한강공원? 거기 가고 있어요.
텐션 실화가.
지금 시간이 5시거든요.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근데 밥 먹기가 애매해가지고.
돈이 없어요.
근데 뚜벅뚜벅 뭐야, 그 축제 이름이 뭐였지?
뚜벅뚜벅 잠수교 뚜벅뚜벅 교.
아닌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래, 비스무리해.
이게 정보에 대한 정확성이 없어.
정말! 그럼 찾아보면 되잖아.
찾아봐! 찾아보라 소리인데 왜 그걸 그냥 안 찾아보고 있어.
차 없는 잠수교 뚜벅뚜벅 축제
차 없는 잠수교 뚜벅뚜벅 축제를 가고 있어요.
있습니다. 에? 뭐야?
와,
와! 여러분 어떡해요?
이거 뭐 할 수가 없겠는데 이거?
여기 사람들 여기로 다 모였나 본데요?
그러니까 내가 여태 왔던 곳 중에 제일 많은 것 같아.
오늘? 아! 너무 심한데 여러분 어떡하지?
와우.
와우!
헬리블.
일단 저쪽으로 가서 먹자.
와우. 와, 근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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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줄 서 있는 건가? 와, 잠깐만, 이거 맞아? 짜잔. 맛있겠다, 근데.
그리고 이렇게 케밥도 있어요.
한번 먹어봐. 맛있어? 맛있다. 와, 호호호호, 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할 거야?
아니, 힘들 것 같아.
왜? 여기 잘 나오네.
잘 나와?
어.
어떤 느낌인지 보자. 야,
왜? 잘 찍었어.
떳떳해?
어떡해.
문제 있는데 이거? 안?
잘 나왔지 않아?
봐봐.
잘 나왔잖아.
이게 잘 나왔어 이게?
잘 나왔지. 그거는 오빠의 얼굴이 문제지.
얼굴이 문제 아니고. 안녕. 안녕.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세상에, 어떡해. 너무 기분 좋아하는데?
어머, 어떡해, 어떡해.
물개 됐어, 물개 됐어.
어머, 너무 이쁘잖아. 아, 그래서.
아이고, 머리 왜 이래요?
머리가 왜 그래요?
안녕하세요.
오빠랑 저런 강아지 키우면서
강아지는 안 돼.
왜?
강아지는 안 돼. 너 강아지 안 키워봤잖아.
난 병아리를 키워봤어.
병아리랑 강아지랑 같은 줄 알아?
그래서 내가 병아리 무시하는 거야? 걔 구름이야. 이름 구름이라고.
지금 어디 있는데?
지금 없어.
구름이 되었어?
너 진짜 약간 선 넘네.
<laughs> 아니, 하늘나라 갔냐고.
하늘날 같이.
그래, 구름이 됐잖아. 그래서.
근데 왜 내 아픈 거를 끄집어내 그렇게.
아니, 구름이 되었냐고 물어본 거지.
진짜 오빠 당연히 구름이 됐지. 지금 내가 언제 키운 건데 오빠 알면서.
내가 뭘 알아. 너가 병아리 키웠는지 난 처음 알았구만 지금. 미안해.
얘가 맨날 한강 오자 그랬었는데.
근데 왜 안 왔어? 한강 좋다 좋다 좋다. 미연이 한강 좋아한다는데.
그래서 왔잖아 지금. 지금 여기 온 게 중요한 거잖아.
그냥.
너도 웃겨.
그렇게 귀여워가지고. 나 내가 귀여워서 봐주는 줄 알아.
<laughs>
진짜 오빠는 이렇게 안 잘생겼으면 나한테 진짜 벌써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꿀밤 맞았어.
넌 그렇게 안 이뻤으면 진짜 사지가 몸통에 안 붙었을 수도 있어.
아, 진짜 웃긴다.
<laughs>
오빠는 이렇게 귀엽고 잘생기고 멋있고 듬직하고 슈퍼맨 같지 않았으면 지금 이미 나한테 그냥 어퍼컷 맞았어.
너는 이렇게 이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틱틱 뽕짝하고 하지 않았으면 너는 지금 눈이 한쪽으로 몰려 있었을 거야.
<laughs> 웃긴다.
너 진짜 웃긴다.
너 진짜 웃긴 짬뽕이다.
너 진짜 웃기는 짬뽕 탕수육 짜장면이다.
아, 너 진짜 짬뽕 곱빼기다. 나 짬뽕 먹고 싶다.
와, 멋있다.
그러니까.
시원하다.
어때?
뭐 하는 건데?
쌍마띠 바쌍마띠 아미고레.
너 K 삼바로 나가.
<laughs> 기다리는 건 힘들 것 같아.
이거 기다리는 거?
어. 가요, 집에.
<laughs> 낭만이란 없어.
몇 시 몇 분 몇 초에 돼?
한 30분?
아, 거짓말.
30분이면 될 것 같긴 한데.
30분이면은 깜깜해진다고?
응.
<laughs> 나 힘들어. 내 생각에는 우리 둘 다 볼 거 다 본 것 같아.
아니, 별로.
아, 낭만 보고 싶어?
아니, 아니.
여러분, 저희는 집에 갈게요. 빠빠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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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른, 뜬.